여론조사 과정에서 생긴 문제로 경선을 다시 치른 국민의힘 칠곡군수 후보에는 김재욱 후보가 최종 확정됐습니다. 경선이 워낙 격렬하다 보니 본 선거는 맥이 빠지는 분위기인데 무투표 당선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 전보근 기자입니다.
국민의힘 경북도당이 단체장 후보 마지막 경선 결과를 발표했습니다. 여론조사 기간의 실수로 경선을 두 번 치른 칠곡군수 후보는 김재욱 후보가 경쟁자 3명을 누르고 공천장을 거머쥐었습니다. 애초 칠곡군수 선거에는 국민의힘 예비 후보만 11명에 달했습니다.
재차 여론조사까지 거쳤습니다. 그 과정을 통해서 처음에는 힘들고 어려웠지만 막상 그 2차 과정까지 다 거치고 보니 이 경선 과정의 명분과 실리를 제대로 찾은 것 같아서 저로서는 만족스럽습니다.
잡음이 있긴 했지만 경쟁 후보들이 경선 결과에 승복하면서 공천이 곧 당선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더 커졌습니다. 아직 민주당에선 특별한 움직임이 없고 무소속 도전자도 눈에 띄지 않습니다. 무투표 당선 가능성이 커지면서 정책과 공약이 사라진 선거가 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는 상황. 김재욱 후보도 한편으론 민주당이 그동안 지역 인재 양성에 소홀했다며 본선보다 치열한 공천 경쟁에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.
당연히 어느 후보가 나와서 겨룰 것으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혹 그렇지 못한 일이 있더라도 제가 칠곡군을 향한 애정과 또 미래를 위한 노력들은 결코 게을리하지 않을 것입니다.
후보 등록 마감일인 13일까지 상대가 나오지 않으면 김 후보의 무투표 당선이 결정되는 가운데 장세호 더불어민주당 경북도당 위원장이 칠곡군수 출마를 고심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HCN 뉴스 전보근입니다.